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구 장 주 하나님의 사랑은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이백십구 장입니다.
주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넓으사 온 세상 모든 백성을 그 자녀 삼았네. 각 나라 말과 역사가 다 다르더라도 온 세상 사람 믿으니 한 형제 자매라. 큰 은혜로서 고르게 복 내려 주시고 다 같은 주의 계시를 늘 보여주시네. 한 아버지신 하나님 다 같이 모시고 만 백성 서로 지체니 한 형제 자매라. 싸워서 받은 상처들 못 낫게 하시고 그 교만함과 간사함 다 멸하시네. 각 나라로 도우며 참 사랑으로서 주 하나님을 섬기니 한 형제 자매라. 그 평화로운 거문고 한 곡도 울리니 저 어지러운 소리들 곧 그쳐버리네. 큰 영광 보는 그날을 늘 기다리나니 그 나라 올라가서도 한 형제 자매라. 아멘. 성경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빌립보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십, 삼백십팔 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부터는 빌립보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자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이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대표적인 성경 구절과 함께 주 안에서의 기쁨에 대해서 바울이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편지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입니다. 일반적으로 감옥에서 편지를 쓴다라고 하면 절망과 한탄이 가득할 것 같지만 빌립보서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쁨과 감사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빌립보서의 서론 부분입니다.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인사와 감사에 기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짧은 본문 속에 담긴 동역자를 바라보는 이 바울의 마음과 기도와 그 동역자를 위한 기도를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도 같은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바다, 바울의 기도의 특징은 항상 감사한 것 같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바울이 항상 감사하고 기쁨으로 간구할 수 있는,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복음의 불모지였던, 감히 그곳에 가서 빌립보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그쪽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빌립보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게 하신 것입니다. 처음에 그 교회를 바라볼 때 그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빌립보 교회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바울의 선교 사역에 빌립보 교회가 동참하고 있는 거죠. 때로는 기도로 응원하고 때로는 물질로 후원함으로 바울의 선교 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가 나오는 것이고 기쁨으로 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바울은요, 그렇게 선교 사역에 참여하고 있는, 동참하고 있는 빌립보 교회를 보면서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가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믿음으로 예수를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 재림의 날까지 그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을 바울이 믿음의 눈으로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또 기대하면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있는 거죠. 어쩌면 바울은 그렇게 성장하며 동참하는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면서요, 하나님이 자신과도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기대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신과 함께하며 나를 성장, 성장케 하시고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지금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선교의 모든 일정이 다 막혀 있습니다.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나의 선교의 사역도 마지막까지 이루실 것을 확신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들은 무엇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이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과 시각 안에 우리의 기쁨과 감사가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다. 하는 일들이 잘 되고 형통하면, 성공하면 우리는 그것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고, 반대로 실패하면, 잘 되지 않으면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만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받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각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시각 안에서요, 우리의 주어진 형편과 상황에 따라 우리 움직이는 마음이 아니라 그것들을 뛰어넘어서 주 안에서 항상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를 향한 자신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빌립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그리스도의 심장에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의 표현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으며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 사랑 안에서, 교제 안에서 바울에게 기쁨과 감사가 또한 넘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성도의 교제, 성도 간의 교제는 우리에게 큰 힘을 더해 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교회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또 한 몸이고 한 가족된 성도들의 사랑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또 기쁨과 감사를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지난주 예배 말씀처럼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막힌 담이 다 허물어졌습니다. 모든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우리는 주 안에서 한 몸으로 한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화평하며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모습에 기쁨과 감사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사랑의 교제 관계 속에서 바울은 간절하게 빌립보를 향하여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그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먼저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감정이나 조건이 아니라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식과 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식과 총명으로부터 우리의 사랑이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분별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잘 분별할 때 우리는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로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기도할 때 그 분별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진실하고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을 위하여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죄와 욕심과 탐욕으로부터 벗어나 의롭고 거룩한 삶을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또 네 번째로는 열매 맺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맺는 의의 열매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열매라고 하면 우리의 신앙의 생활의 모습을 통해서 맺혀지는 변화된 나의 삶 가운데 맺혀지는 우리의 인품과 인격의 열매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말하기도 하는데 변화된 삶의 모습을 통하여 맺는 의의 열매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교제하며 서로 사랑하여서 밀어주고 끌어주며 협력하며 한 몸을 이루어갈 때요, 바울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바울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동역자가 있다라면 우리 역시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냥 잘하는 일이 잘 된 것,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기도처럼 사랑이 풍성해지고 분별력이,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 또 거룩한 삶을 위해서 삶의 열매를 위해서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 성도가, 우리 교회가 주 안에서 더 든든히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요, 바울이 감옥에서도 기쁨과 감사를 잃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귀한 믿음의 동역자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든든한 동역의 모습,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돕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금 우리의 귀한 동역자의 중요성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특별히 또 기도할 때 우리에게 주신 그 신앙 공동체, 우리 신흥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귀한 동역자를 주신 것을 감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오실 그날까지 그 착한 일을 이루어 가시고 이끌어 가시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귀한 동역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풍성함, 분별력과 거룩함, 예수로 말미암아 맺혀지는 의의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동역자, 그리고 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인 빌립보 교회를 보면서요, 감사하고 기쁨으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귀한 동역자를 알게 하여 주시고 동역자의 귀함을 알게 하여 주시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서로를 대하는 우리 신흥교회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의 기도처럼 우리도 귀한 동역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풍성한 사랑과 분별력과 거룩함 그리고 의의 열매를 맺는 동역의 모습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더불어 오늘은 금요기도회가 있는 날인데요. 말씀을 전하신 우리 목사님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며 참석하는 모든 자들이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 따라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그 기쁨과 그 감사의 모습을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세상적으로 성공하여서 하는 일들이 잘 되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이끌어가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서로 협력하여 서로 함께 한 몸을 이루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동역자 주심을 위하여 감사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귀한 동역자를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끌어가심을 바라보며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귀한 동역자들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으로 가득 찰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동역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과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그 거룩함과 그 신실함을 주님 오실 그날까지 지켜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의의 열매를 맺는 귀한 동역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있을 금요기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귀한 은혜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며 참석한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